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네, 탁송을 뭐 단톡방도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보험도 뭐 월보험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아이콘도 깔고 다시 깔았죠. 네, 아이콘도 다시 깔고 뭐 했는데, 역시 탁송 단가는 일반 대리콜보다 한 5,000원에서 10,000원 좀 빠지는 단가입니다. 네. 첫 콜 잡았습니다. 네, 어디 가는 거냐? 네, 분당 경매장 가는 건데요. 헤이딜러 중고차 매매 어플 헤이딜러 아시죠? 헤이딜러 차량이고, 뭐 만나서 고객이랑 뭐 확인할 것 확인해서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니까 분당 경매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능평리죠. 아, 덥다. 아, 네, 3시 출발 차량이고요. 좀 일찍 나와서. 네, 통화를 했는데 고객분이 지금 와도 된다고 해서 근처 와 있다고 그러니까 그냥 집에 계시다고, 예, 그래가지고 얼른 접수하고 사진 찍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다행히 차 연료는 많고요. 중고차라 다행입니다. 아까 폐차 오더도 하나 있었는데 내비 찍고 가겠습니다. 네. 어플상에서 내비 연동이 딱 돼가지고 내비를 바로 찍으면 되고요. 네, 51분 걸리네요. 51분. 네. 에어컨 바람이 세지가 않아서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 51분 걸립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도로로 가야죠. 네, 톨비 포함이니까 무료 도로로 가겠습니다. 네. 더워라. 저기 나가는 길이 있겠지? 네, 중고차라 그런지 마후라가 소리가 좀 틀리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라이닝이 브레이크가 잘 안 듣네요. <laughs> 라이닝도 갈아야 될 것 같고, 네. 에어컨은 시원찮고, 이거 에어컨 가스 안 채운 것 같습니다.
네, 탁송 받으시는 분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예, 사진하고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네요. 네. 입구 오른쪽에 성능 점검장 앞에 오른쪽, 입구에서 오른쪽. 아, 가봤던 것 같아요. 예, 2층으로 올라가면 안 되고, 주차 위치를 사진 찍어 보내주고, 차키는 차 안에 두고, 서류는 경매장 안 서류 제출함에 놓고, 인감과 등록증을 호치키스로 찍은 후에 KJ 차량이라고 기재, KJ 차량 넣어주세요. 네. 또 이게 야간일 때는 여기 야간 전용이 있다고 그러니까요. 네, 이거 친절하네요. 전화 통화 안 해도 되겠네. 네, 서류랑 다 제출했고요. 여기가 오래간만에 왔는데 입구가 바뀌었네요. 여기 사무실 앞에가 원래 차도였는데, 와, 이거 계단으로 바꿔버리고 입구가 하나로 통일됐습니다. 네. 저 여기서 능평리 능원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탁송이 많이 떠 있네요. 인천 가는 게 45,000원짜리가 하나, 둘, 셋, 넷, 일곱 콜 떠 있습니다. 여기서. 야. 근데 뭐 지금 차 막히는 시간이라 대리가 낫죠. 네, 저는 여기 능원리 황소고집 1호점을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저는 본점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소고집 본점. 레이크 사이드 CC죠. 레이크 사이드 CC 앞쪽입니다. 네, 오늘은 블랙 마셔주고요. 냉장고를 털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드링크도 좀 마셔주고. 저기 다리로 건너가면은 레이크사이드 CC 가는 길입니다. 이거 눈이 너무 과로를 해가지고 눈이 충혈됐네요. 근데 저기가 충무김밥 밥집이고요. 좀 이따가 콜이 없으면 저기서 밥을, 국수도 팔고 김밥도 파니까요. 네, 저기 괜찮고, 여기 왼쪽으로 가면 레이크사이드 CC입니다. 여기 저 앞에 화장실도 있고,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여기 오산리에서 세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55,000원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원래 3만 얼마였는데 여기 능원리에서 그 오산리 가는 길이 중간에 끊겼거든요. 그래서 약간 차도 갓길로 갔다가 또 오른쪽에 샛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샛길로 해가지고 가면은 10분 안에 갈 수 있어서 예, 10분 안에 전화 드린다 그랬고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도로 옆에 갓길이 있습니다. 네, 갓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 가다가 이제 지하차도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오산리거든요. 네, 현재 시간 17시 47분. 여기는 강남 데시앙 파크 아파트입니다. 네, 6시 전에 들어왔네요. 역시 다행입니다. 저는 여기서 그 만강 수서점을 가면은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거라 그쪽으로 안 가고 여기 탄천으로 해가지고 분당, 예, 성남 시흥동 쪽으로 가서 뭐 청계산에서 나오는 게 단가가 좋으니까 예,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메, 자전거 들어온 거 없네. 서현역 공영주차장에서 광주 쌍용동 가는 게 25,000원이 떠 있어서 5,000원 올려주면 잡아야 되겠다 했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올리네요. 아유, 놓쳤습니다.
아, 절로 가면 바로 왼쪽 갈 수 있는 거구나.
네, 현재 시간 7시 12분. 여기는 고산동입니다. 네, 광주. 새로 생긴 아파트고요. 여기가 요 앞에 공원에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에 가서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저녁이니까 아마 콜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이 태전동이고요. 왼쪽이 고산동.
네, 현재 시각 9시 8분. 여기는 광주 시내 경안동 바로 옆에 역동 CGV입니다. 여기다 야지 주차장에 주차시켜달라 그래가지고 해드렸고요. 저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한 세 콜이 떴는데요. 전화 로지하고 아이콘으로는 15,000원짜리 지금도 안 빠지고 있네요. 예. 15,000원짜리는 안 빠지고 있습니다. 아, 저 장거리 저는 여기서 이천이나 여주 쪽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안시장에 사람 많은데 콜은 없네. 콜 좀 주라, 콜 좀 주라. 아, 내일이 휴일이네요. 내일이 현충일이네. 그러고 보니까 어쩐지 콜이 별로 없더라. 아. 네, 곤지암 가는 거 잡았습니다. 곤지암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9시 55분. 여기는 곤지암읍 곤지암리입니다. 네, 여기가 중부 CC 바로 앞이네요. 여기도 곤지암리네. 저는 곤지암 터미널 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가는 길 없나? 이렇게 대로 말고 지도를 보니까 이렇게 길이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곤지암 터미널까지, 막혔다. 아, 뚫렸다, 뚫렸다. 네, 뚫렸다. <laughs> 연결돼 있습니다. 터미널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11시 19분. 여기는 의정부 용현동 송산주공 1단지입니다. 네, 용현동입니다. 오른쪽이 금호동이고요. 왼쪽이 용현동인데 민락 2지구도 거리가 좀 있고, 그 금호동 홈플러스도 거리가 좀 있고, 지금 여기 금호동에서 아이콘으로 용현동 가는 게 2만원짜리가 떠 있네요. 네, 웬일로 <laughs> 아이콘이 로지 그 대리운전 콜이 떠 있네. 네. 아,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지금이 좀 시간이 늦어서 저는 예, 여기 송산역 쪽도 괜찮은데 홈플러스나 아니면 동호마을 쪽, 네, 동호마을 쪽으로 가도 되고요. 우선 의정부 제2청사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42분, 여기는 용현동입니다. 네, 용현동 송산역 근처고요. 그래서 여기 송산역 근처에서 대기하겠습니다. 여기서 고산동하고 민락 2지구 먹자에서 나오는 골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쉬는 날이라, 연휴 시작이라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방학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이고, 잘못 눌렀네, 가격. 방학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12시 20분. 여기는 방학동 벽산 2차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가 우이동 넘어가는 데네요. 와, 너무 많이 들어왔네. 여기 연산군 묘 근방에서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우이동 계곡. 오늘 손님분들이 반바지 반팔 입고 많이 다녀가지고 날씨가 더워서 계곡에서 콜이 나올 것 같기도 한 예감이 드는데, 콜이 지금 하나 떠 있거든요. 우이역에서 양주 가는 게 하나 35,000원 떠 있는데, 시내나 아니면 구리남양주, 네, 서울 시내 가는 거나 구리남양주 또는 의정부 콜이 뜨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네가 참 조용하면서도 사람들이 곳곳에서 술을 마시고 있네요. 네, 여기는 방학 사거리 옆입니다. 바로. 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창동, 왼쪽으로 가면 도봉, 네, 직진으로 가면 이제 중랑천인데요. 여기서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원역에 왔습니다. 네, 노원이 오늘은 창동보다 약간 좀 핫하네요. 덕소 32,000원.
네, 오랜만에 오늘은 탁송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와, 근데 탁송 콜이 그렇게 많은데 탁송 콜 하나 잡기가 진짜 힘드네요. 이 단가를 손이 안 가는 거예요, 손이. 야, 그러다가 오늘 드디어 하나 잡았는데 그 다음에 탁송을 한 두세 콜 더 이어 타야 되는데 그냥 대리로 전환해서, 예, 좀 아쉬웠고, 장거리 콜이 몇 개 떴었거든요. 네, 뭐 춘천 가는 것도 뜨고 뭐 많이 떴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마콜을 집 근처 오니까 또 집 근처에서 1시간을 죽게 되네요. 네, 나가기가 싫어가지고 오늘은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부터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또 쉬는 12시가 넘었으니까 이제 오늘 또 쉬는 날이네요. 네, 현충일. 아, 오늘 평일인 줄 알고 좀 기대를 했는데 늦게까지 콜이 계속 뜨긴 뜨는데 또 내일도 쉬는 날이니까 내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하시는 기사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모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 아, 탁송을 하는 거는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신데 탁송을 하는 거는 곧 아시게 됩니다. 네. 이제 여름 휴가 시즌에 콜이 많이 없거든요. 네.